안녕하세요. 맛짱금입니다. 오늘은 비도 오고 그런데 날씨도 구질구질해요. 오늘은 등갈비 가지고 김치, 묵은 김치 갖고 김치찜을 할 거예요. 요 옆에 알타리 먹던 거 요런 거 하고, 요거는 배추는 사분의 일 쪽이에요. 사분의 일 쪽. 요 사분의 일 쪽. 배추의 사분의 일 쪽만 할 거예요. 일단 먼저 얘를 한번 삶겠습니다. 여기 물이 끓고 있습니다. 월계수잎 세 개 넣었어요, 넣을 거예요. 그리고 등갈비를 한번 데치는 형식으로 잡내 좀 없애주려고요. 살짝 끓으면 건질 거예요. 한 일, 이 분 지나니까 이렇게 다 끓었네요. 너무 오래 단맛 빠지게 하지 말고 일단 내릴게요. 헹궈줍니다. 기름기도 빼줄게요. 이거 손질은 끝났습니다. 갈비를 데쳤습니다. 김치를, 포기김치를 이렇게 밑에다가 냄비에다 깔고, 알타리 무도 옆에다 좀 넣고 이렇게 했습니다. 등갈비를 요 위에다가요 올려줄 겁니다. 냄비에다가 그 고기를 준비하는 동안에 육수를 끓일 건데요. 맹물에다가 다시마, 서너장, 그 무말랭이 같은 거 있으면 넣으셔도 되고 없으면은 무를 넣으시면 돼요. 멸치가 한 일곱 마리 정도를 배 갈라서 넣습니다. 요거 끓이는 동안에 이제 야채 썰고 가지고 오겠습니다. 양파는 들큰하게 그냥 반 개 정도를 큼지막하게 썰어 놓고요. 작은 거에서 조금 더 넣을게요. 대파는 한 뿌리예요. 어슷하게. 다 동시에 같이 넣을 거예요.
마늘, 마늘, 마늘 다섯 쪽 정도 돼요. 마늘 넣을게요. 됐습니다. 불에다 올려놓습니다. 센 불에다요. 일단 센 불에 올리시고요. 지금 이렇게 된 양념을 제가 여기다 들기름을, 들기름을 넣을 거예요. 두 스푼 정도 됩니다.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식용유는 안 넣고 들기름을 넣을 거예요. 고소하게. 그리고 설탕. 설탕을 김치가 이제 시콤하니까 달콤하게 해야 되니까 두 숟갈 넣을게요. 그리고 끓여놓은 육수, 육수를 위에다 붓습니다. 넉넉하게 푹 물릴 거니까 넉넉하게 넣을게요. 그리고 고춧가루 한 숟갈. 기다릴 겁니다. 끓일 때까지. 한 십오 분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바글바글 끓고 있네요. 이 상태에서 간을, 간을 볼 건데요. 간이 약간 심심하다. 국물이 좀 약간 넉넉하게 잡았어요. 앞으로 십오 분 정도 더 끓여줄 거니까. 여기다가 약간 싱거울까, 국물을 넉넉히 잡아가지고 싱거울 거예요. 그러면 액젓으로 간을 맞춰주면 되-, 되고요. 저는 액젓을 조금 넣겠습니다. 그리고 팽이버섯을 좀 넣고 청양고추 좀 넣습니다. 하나 넣었어요. 고춧가루 자체도 맵고 김치도 얼큰합니다. 저희 집에는. 아, 이십 분 정도 또 지났더니 토탈 한 삼십 분 이상 지난 거예요. 삼십 분은 지나야 등갈비가 다 익고 이렇게 떨어져 나가니까요. 배추김치도 있고. 그래서 다 됐습니다. 맛있게 잘 됐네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